안녕하세요, 고림중학교 학생 여러분들. 자, 오늘 저글링 수업을 진행을 할 텐데요. 자, 강좌가 여러분들 강좌가 좀 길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선생님들이 어차피 유튜브에 올리잖아요. 유튜브에 보면 배속 설정할 수 있으니까 1.75배속이나 2배속으로 해서 강의를 들어도 상관이 없습니다. 대신 이해는 해야 됩니다. 설명할 때 1.75나 2배속으로 듣다가 아, 이건 필요하다 싶으면 다시 1배속으로 줄여가지고 그렇게 강의를 들어주도록 하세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이제 저글링을 할 건데 바로 3개로 이용하는 저글링을 하진 않고 여러분들 실제로 평가 때는 3개로 저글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공 1개로 저글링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공 1개로 저글링. 자, 공 1개로 저글링을 할 때 유의해야 될 점을 여기다 적어놨어요. 유의해야 될 점을 여기 키포인트로 적어놨거든요. 자, 공 높이는 머리 위 한 뼘 정도로 던지는 거고, 자, 지금 여기 거꾸로 서 있는데 내가 머리 위에 한 뼘 정도로 이 정도로 공을 던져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 너무 높게 던진다거나 너무 낮게 던지면 안 됩니다. 알겠죠? 적당한 높이로 공을 던져줘야 되는 게 첫 번째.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공 던질 때 손은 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회전하며 던진다는 거는 선생님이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줄게요. 자, 공 한 개 저글링 할 때 키포인트 이 두 가지입니다. 이걸 잘 보고 봐주세요. 자, 보면, 자, 공을 던지잖아. 지금 이거는 머리 위 한 뼘 정도로 지금 공을 던지는 걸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선생님이 조금 높게 던졌는데, 자, 머리 위로 이렇게 손 한 뼘 정도로 이 정도 높이로 던져주는 겁니다. 자, 조금 높게 던지는 건 괜찮은데, 자, 이렇게 높게 던진다거나 이렇게 낮게 던진다거나 하는 건 안 되는 겁니다. 이렇게 적당한 높이로 던지는 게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지금 이거는 공을 다시 넘어갈게요. 자, 공을 던질 때 손을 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회전하며 던진다는 게 어떤 거냐면, 자, 지금 선생님 던지는 거 보면 손이 이런 식으로 더 지금 돌아가거든? 이런 식으로. 자, 지금과 같이 손이 이런 형태로 몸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회전하면서 던지는 형태가 돼야지 여러분들 나중에 두 개, 세 개 올라갔을 때도 편안하게 저글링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공을. 뭔 말인지 알겠죠? 다시 한번 볼게요. 선생님 영상을. 자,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이런 형태로 던져주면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 넘어갈게요. 자, 잘못된 동작입니다. 잘못된 동작 첫 번째. 이강민 선생님이 어떻게 잘못된 동작으로 하는지를 잘 보세요. 자, 지금 엄청 낮게 던지고 있잖아. 자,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고, 여러분들. 자, 이강민 선생님이 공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 지금 높이로 던지고 있잖아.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고. 적어도 한 이 정도, 혹은 조금 높게. 이렇게 높이 던지는 것도 안 돼. 자, 이 정도가 돼야지 좋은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중앙 정도까지. 자, 이렇게 던지지 마세요. 이강민 선생님처럼. 알겠죠? 하나, 둘. 이렇게 낮게 던지면 나중에 두 개 저글링, 세 개 저글링 할 때 시간이 없습니다. 이렇게 낮게 던지는 걸 하지 말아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동작 볼게요. 자, 공을 몸 바깥쪽에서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는 거야. 자, 선생님이 아까 시범 보일 때 이렇게 이렇게 던지라고 했는데 지금 이강민 선생님 어떻게 던지니? 이렇게 이렇게 던진다고. 이렇게 던지면 안 된다고. 이렇게 던져야 된다고. 이렇게 안쪽으로 휘어 들어오게끔. 어떤 동작이 잘못됐고 어떤 동작이 잘된 동작인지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됩니다. 보세요. 자, 몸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안 던지고 있잖아, 이강민 선생님이. 이렇게 던지지 말라는 거야. 이렇게 던지는 걸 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공 한 개로 저글링이 잘 됐어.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자, 공 두 개로 저글링을 할 건데, 공 두 개를 저글링 할 때 중요한 거는, 자, 양손을 번갈아 가면서 공을 던질 거고, 자, 첫 번째 던진 공이 떨어지기 직전에, 첫 번째 던진 공이 떨어지기 직전에 두 번째 공을 던지는 겁니다. 첫 번째 공이 떨어지기 직전에 두 번째 공을 던지는 겁니다. 자, 이건 영상을 통해서 선생님 설명을 해볼게요. 자, 두 번째 이거에 대한 설명입니다. 볼게요. 자, 지금 공을 던졌어, 선생님. 노란색 공을 던졌는데, 자, 지금 공이 지금 이 위치에 있단 말이야. 근데 이렇게 던졌으면 얘가 이렇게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면 떨어지기 직전은 언제니? 지금 이 위치란 말이야, 이 위치. 떨어지기 직전에 여기 있는 공을 던지는 거란 말이야. 이해했니? 떨어지기 직전에 반대쪽 공을 던지는 겁니다. 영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하나, 둘. 자, 떨어지기 직전에 정점에서 하나, 둘. 떨어지기 직전에 정점에서 하나, 둘. 지금같이 공을 던져주면 됩니다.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떨어지기 직전에 공을 던져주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공 두 개 저글링 할 때 반드시 이거 포인트입니다. 반드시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자, 다음 동작 넘어볼게요. 자, 잘못된 동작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자, 두 번째 던질 공을 반대편 손으로 건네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사람이 여기 있잖아. 그러면 공을 이렇게 던지고 이쪽으로 공을 던져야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 보통, 자, 이게 맞는 동작이야. 근데 보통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공을 던지면 이렇게 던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옆으로 건네준다고. 공을 이렇게 옆으로 건네주면 안 된다고. 건네는 게 아니란 말이야. 공을 던지는 겁니다. 저글링은. 공을 건네면 절대로 세 개로 못합니다. 공을 건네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나중에 과제 냈을 때 선생님 저 공 두 개로 저글링 했어요 했는데 다 건네고 있으면 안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거 분명히 이해하고 넘어가야 됩니다. 공 두 개로 할 때 건네면 안 돼. 건네면 절대 안 되고. 자, 공 던지는 타이밍이 중요한데, 공 던지는 타이밍. 자, 너무 빠르거나 느리면 안 돼. 하나, 둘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다시 하나, 둘 이런 식으로 저글링이 돼야 되는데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자, 이거는 영상을 한번 볼게. 보세요. 자, 지금 이강민 선생님이 하는 동작이 oh my god. 자, 지금 이강민 선생님이 하는 동작이 보세요. 이렇게 건네는 겁니다. 자, 이강민 선생님이 공을 지금 던졌단 말이야. 그럼 이 반대손은 공을 이렇게 지금 건네고 있잖아. 이게 지금 건네는 거야. 건네는 동작 안 됨. 자, 이렇게 건네는 게 아니라 공을 던져줘야 되는 겁니다. 자, 선생님 분명히 이렇게 건네는 거 안 된다고 했는데 분명히 건네는 동작 하는 애들 있어. 내가 가만두지 않겠어. 분명히 건네는 동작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 동작 볼게요. 자, 그 다음 동작. 자, 그 다음 동작은 하나, 둘 이렇게 던지는 겁니다. 자, 지금 보이죠? 보이죠? 자, 지금 하나, 둘 이렇게 박자가 돼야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공을 던지면 안 된다고. 하나 던지고 둘 던지고 이렇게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다시 볼게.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이렇게 되면 공을 떨어뜨린다고. 이강민 선생님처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하나, 둘 이렇게 박자가 일정해야 되는데 하나, 둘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박자 중요합니다. 박자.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너무 빠르거나 느리면 안 돼. 그 다음에 공 잡을 때 세 번째 포인트, 팔이 점점 높아지면 안 됩니다. 공 하다 보면 팔이 점점 점점 높아져가지고 막 하늘로 뻗는 애들이 있거든. 그렇게 되면 절대 안 된다고. 뭔 말인지 아니? 자, 볼게.
다음 동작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늘로 뻗는다는 게 어떤 건지 보세요. 위로 이렇게 잡는다고. 봐. 이강민 선생님 지금 팔이 어디 있는지 보세요. 자, 여러분들 참고해야 될 게 이강민 선생님 못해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한테 시범을 보여주려고 하는 거니까 참고. 자, 팔이 한 이쯤에서 잡는 건 괜찮아. 목 아래쪽에서 잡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강민 선생님 팔이 어디 있니? 공을 잡으려고 애쓰려고 지금 팔이 여기 있잖아. 팔이 여기 있으면 안 된다고. 적어도 목 밑에 팔이 점점 올라가면 안 된다 라는 거. 자, 그러면 공 두 개를 저글링할
자, 여러분들 이번 주 과제를 안내를 할 텐데요. 자, 이번 주 과제는 1구 저글링과 2구 저글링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댓글로 달아주면 됩니다. 자, 1구 저글링 5개 이상 성공했으면 1구 저글링 성공, 그 다음에 2구 저글링 5개 이상 성공했으면 2구 저글링 성공, 이렇게 댓글만 달아주면 출석을 인정을 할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등교 계약을 하면 확인이 선생님들이 바로 가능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한번 해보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댓글을 꼭 달아주길 바랍니다. 다음과 같은 예로, 다음과 같은 예로, 다음과 같은 예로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면 됩니다. 꼭 해보고 댓글을 달아주길 바랄게요.